지금 여러분의 냉장고 속은 어떠십니까? 까만 비닐봉투로 꽉 차고 뭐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도 없고 흘러내려서 터지기까지. 이젠 바꾸십시오. 시원하게 싹, 보기 좋게 싹, 깨끗하게 싹, 통째로 싹 바꿔주는 신개발품. 이제 키친플라워가 싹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키친플라워 네오클라인 냉장고 정리 용기. 첫째, 수납도 척척. 내용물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투명통. 냉장고 수납칸은 마름모. 네오클라인은 원형이라 공간을 꽉 차게 사용하니까 더 많이, 더 보기 좋게, 더 쓰기 좋게 척척. 뒤죽박죽 검은 봉지로 어지럽던 냉장고 속이 보기 좋고 찾기 좋게 싹. 둘째, 용도별로 척척. 긴 국수는 큰 통에, 양이 많은 견과류나 곡류는 대형, 각종 반찬이나 아이들 간식은 중간, 장아찌나 다양한 요리 재료는 소형 사이즈에, 고춧가루나 들깨처럼 자주 사용하는 양념은 양념 보관함에 넣어주세요. 셋째, 위생도 척척. 납, 수은, 카드뮴 등 중금속 불검출, 비스페놀 A 등 환경 유해물질 불검출, 안심 소재. 꽁꽁 얼린 다음 냉동실에서 바로 떨어뜨려도 잘 깨지지 않고 손을 넣어 세척도 간편하게. 키친플라워 냉장고 정리함 홈쇼핑 출시 기념 냉장고 정리통 특대형 8피스에 대형 8피스, 중형 8피스, 소형 8피스, 여기 전용 양념통 6피스까지 총 38피스를 모두 드리는 금액이 대파격가 49,800원, 49,800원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